Greetings MMA noobs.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계 10격자랄 TRT UFC Reaction입니다. 너무 많다. 어쨌든 케빈 리랑 그레고르 길레스피랑 붙거든요. 붙는데 제가 보기엔 케빈 리가 이길 것 같아요. 케빈 리 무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라피 도스 나초스한테 졌다고 무시하고, 하빕은 랄피 도스 나초스를 굴렸는데 케빈 리는 submission으로 당했잖아. 그래서 결국에는 케빈 리는 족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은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일단 라피 도스 나초스는 그때는 라이트급이었잖아요. 그리고 웰터급에서는 선수들이 다르죠. 다르고 그건 완전 옛날이잖아요. 그리고 진짜 격알못들적인 저의 생각인데 라피 도스 나초스는 콜비 코빙턴이랑 카마루 우스만 웰터급 최강 극강 레슬러 둘을 붙으면서 엄청나게 레슬링이 많이 단련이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보다 약한 케빈 리를 만났죠. 케빈 리가 약하다는 게 아니고 그래도 웰터급들보다 약하다 생각하거든요. 제가 보기에 케빈 리는 웰터급 사이즈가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도스 나초스가, 라피 도스 나초스가 그 누구냐 우스만이랑 코빙턴 경기 준비한다고 엄청나게 레슬링 부분에서, 레슬링 takedown defense 부분에서 엄청나게 발전이 많이 돼 있을 상태에서 그 다음 바로 케빈 리가 들어갔다가 케빈 리가 oh shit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 그 지금 이 상태 하파엘 도스 나초스는 하비비 takedown 가장 어려울 거라 생각하거든요. 제가 뭐 하비비 못 이긴다는 건 아닌데 옛날만큼 하비비 굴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케빈 리가 좀 과소평가가 많이 돼 있는데 케빈 리 잘합니다 여러분. 케빈 리 힘도 존나 세요. 그리고 일단 상대가 1차원적인 레슬러, 길레스피 경기 많이 보진 않는데 그냥 레슬러잖아요. 타격 많이 안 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뭐 딱히 안 봐서 그냥 뭐 그렇게 생각할게요. 그래서 길레스피 딱히 뭐 타격은 없다고. 그래서 케빈 리가 타격에서는 좀 더 우위일 것 같고, 그리고 경험도 UFC 경험도 케빈 리가 훨씬 많고, 그리고 케빈 리가 5라운드면 힘들거든요. 케빈 리가 체력이 그렇게 많이 좋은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3라운드니까 풀 버전, 그러니까 풀발 해가지고 그냥 3라운드 갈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3라운드여서 케빈 리한테 엄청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트라이스타로 옮겼잖아요. 트라이스타로 옮겨가지고 퍼거슨 경기로 자기 헤드 코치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거든요. 그래서 좀 갈 길을 못 잡았대요. 헤드 코치가 없어서. 근데 뭐 변명일 수도 있지만 뭐 그래서 지금은 트라이스타로 옮겨가지고 뭐 GSP랑도 몇 번 굴러봤고 했대요. 그래가지고 트라이스타에서 좋은 헤드 코치죠. 뭐 헤드 코치가 좋다고 해서 선수가 무조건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일단 방향 갈 길은 잡은 것 같아요. 지금 인터뷰하는 거 보니까. 그래서 일단 경험도 많고 길레스피한테 굴림 당하지 않을 거예요. 뭐 케빈 리가 길레스피를 takedown 시켰으면 시켰지 제 생각에 케빈 리가 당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3라운드에다가 또 여러 부분에서 케빈 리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타격 부분도 케빈 리가 조금 더 나을 것 같고, 그래서 케빈 리가 판정으로 이긴다. 알겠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케빈 리 족밥 아닙니다. 무시하지 마세요. 케빈 리한테 double leg 한번 당해볼래요? Double leg 당하면은 큰일 납니다. 알겠습니까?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